네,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. 예, 오늘 챌린지, 오늘 도전 챌린지, 오늘의 챌린지는 뭘까요? 그 망치 그 진화하면 그 파라곤인가 그거 있잖아요. 그거를 한번 얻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파라, 망치는 근데 한 번도 안 써봐가지고 모르겠다. 하, 한번 파라곤을 얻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기회는 딱 한 번. 실패하면 그냥 미션 실패죠. 자, 가보도록 하죠. 예. 음, 우리 팀이 배드라고 하네요. 갑자기 웬 배드? 어, 위치 변한 게, 아, 내가 먹을 수 있었는데. 어? 레드팀이 강하다고? 그게 뭔 소리야? 레드팀이 강하다니. 어, 레드팀이 강해? 어, 그걸 어떻게 알지? 음, 아무리 봐도 모르겠는데. 저는 키트가 어떤 게 좋아, 좋은지 몰라가지고. 뭐야? 우리 팀에 삼십 렙짜리가 있어. 뭐, 우리 팀 중에서 내가 제일 레벨 낮아. 와, 은근히 상처받네. 여러분, 저 중에서 제가 제일 레벨, 레벨이 낮대요. 아, 열받아. 자, 가죽 갑옷을 사고, 자, 세 세트 갖고 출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맞다. 나, 나 오늘 파라곤 얻는 거였는데 실수로 이걸 사버렸네. 아, 실수했습니다. 아, 이 부분 편집해야겠다. 로, 미안하다, 우리 팀. 로비. 미안하다, 우리 팀.
근데 배드워즈에 뭐 새로운 게 나왔다고 하던데 뭐지? 그게? 오지 배드워즈 올드스쿨. 이거 나중에 한번 해봐야겠군요. 없어지기 전에 빨리 해야겠어요. 아씨. 와. 이런, 이걸. 아, 다시 가야겠어. 오늘 다섯 번째다. 아, 이랬는데도 분량이 얼마 안 나오겠어요. <laughs> 오늘 영상이 왜 이리 안 풀리냐. 게임이 잘 안 풀리네. 아, 다이아 갑옷을 사려고 했더니 갑자기 게임이 왜 나가지지? 내가 뭔가 키를 잘못 눌렀나? 어, 잠깐만. 이렇게 하면 파라곤을 얻을 수가. 아이씨, 우리 팀 어디 간 거야? 우리 팀! 뭐야, 왜 침대방을, 침대방을 했는데도 깨졌어, 침대가. 우리 팀 뭐 하는 거야? 이런, 이런, 안 돼! <laughs> 안 돼! 오씨, 오씨, 뭐야? 갑자기 나 왜 느려? 아니! 이게 뭐야? 어? 아, 네, 내가 강할, 어, 뭐야? 왜, 왜 갑자기 게임이 나가졌어? 잠깐만, 이거 뭐야? 어? 갑자기 왜 게임이 나가져? 이게 뭐야? 어? 이, 이, 이게, 이게 뭐죠? 어? 어이, 뭐야, 씨. 갑자기 이거 뭔데? 아이! 뭐야, 이. 잠깐만. 게임이 나가진 것 같은데요? 아, 망했다. 잠깐만, 이렇게 재미없게 영상 찍은 지 이십 분 다 돼가거든요. 근데 지금 제가 봤을 때는 한 영상 분량이 영상 분량이 한 아까 그거까지 다 통편집 되면 한 삼 분 정도. 아, 안 돼. 오늘 맵만 네, 다섯 번 해보잖아. 아닌가? 네, 네 번인가? 아우, 하도, 하도 너무 많이 시, 너무 많이 이거 나가가지고, 나가고, 로비 치고, 어라라라라, 침대 뿌개고, 그래가지고, 지금 몇 번째인지도 기억이 안 나요. <laughs> 여러분들, 저 어쩌면 좋죠? 이번 챌린지 이거 끝낼 수 있을까요, 이거?
아무래도 오늘 거 영상 분량이 너무 적을 것 같은데. 아니, 십구 분에 찍었는데 그의 반의 반의 반도 안 나올 것 같은 이 불길한 느낌. 아, 이렇게 돼서 안 됩니다. 이, 이렇게 돼서는 지난번처럼 또 영상 망해요. 안 돼. 영상 망할 순 없어. 아, 무슨 이렇게 영상이, 우리 팀 뭐하냐? 이게 속도 올린 거 맞아? 안 되겠다. 진지해져야겠어. 아, 거대 물약 필요 없어. 버려. 아, 왜 안 버려졌어? 버려. 아, 대포? 필요 없는데? 버려. 지금 저 굉장히 열받은 상태예요. 아, 아, 열받아. 갑자기 거기서 게임이 왜 나가죠? 아, 내가 도대체 뭘 잘못 누른 거야? 어, 영상 찍은 지 이십 분이 다 돼간다. 하지만 분량은 얼마 안 나올 것 같다. 안 돼. 그러면 분량이 많이 나오려면 일단은 빨리 이걸 맞추고 다이아를 먹으러 가야죠. 아, 블럭이었구나. 아, 이게 뭐지? 한 세 판, 네 판은 망, 망했어요, 진짜. 아, 이번에는 그래도 좀 제대로 된 게임이 나오기를. 제발 미션 실패해도 좋으니까 <laughs> 제발 제대로 된 게임이 나오기를. 아, 이거 레전드 순간으로 남는 거 아니야. 얼른 가죠. 말할 시간이 어디 있습니까? 그래도 럭키블럭은 먹어야지. 어? 저거 뭐야? 설마 좋은 건가? 어, Void turret? 어, 다이아가 나왔다. 어? 어, 우리 팀이지? 오, 상대방인 줄. 와우, 영상을 찍은 지 이십이 분이 되었다. 와우. <laughs> 탕!
와, 게임이 열받아지기 시작했어요. 설마 저 녀석이 날 쏘진 않겠지? 오, 무서워. 오케이, tier two. 다이아 다섯 개 넣어놓고 <clears throat> 전 다시 모험을 떠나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 얼른 그거를 잠금해제 시킨 다음에 농사를 얼른 재빠르게 지어가지고 그런 다음에 얼른 파라곤 오! 오! Tactical crossbow. 첫 여섯 개, 일곱 개, 일곱 개라 이거지. 오, 우리 팀 내가 강화 좀 시켜줄까? 침대봉호를 이제 강화를 좀 시켜줘야겠군요. 제게 망치가 있으니까. 칠 더하기 오, 십이. 이제 네 개만 더 모으면 됩니다. 당근, 당근 심으러 가야 돼. 우리 팀이 당근을 심어놨구만. 아주 잘했어. 미리 강화도 좀 해놔야겠다. 요만큼까지 하고 나머지는 망치를 다 강화를 시켜서 아, 아, 나 지금까지 가죽 갑옷이니까 철검에서 오, 파라곤이 드디어 제 눈에 보이기 시작했습니다. 와. 하지만 아직 멀었어요. <laughs> 아직 강화를 더 해야 되는 데다가 에메랄드 스무 개를 먹어야 하거든요. 에메랄드 스무 개 언제 먹죠? 일단은 tier three가 되면 대, 가능하겠죠? 야, 이거 드디어 네 판인가 다섯 판인가 만에 드디어 할 수 있는 건가? 원래 한 판만 하려고 했는데 원래 이렇게까지 많이 끌 생각이 없었는데 아, 저도 점점 미쳐가고 있습니다. 아! 자, 그래도 정신줄 다 잡고 tier three 업그레이드 완료. 어, 저쪽에 어딘가에 cosmic 떨어진 것 같은데? 우와! 저쪽에 떨어졌어. 우와, 부럽! 어, 잠깐만. 하나 더 먹고 엔더진주 사서 저거 먹으러 가야겠다.
어? 오이, 깜짝아. 아이, 갑자기, 갑자기 되는 게 어딨어, 이거. 아이. 오, 영롱한 cosmic lucky block. 오, 블랙홀. 여러분, 블랙홀이 나왔습니다. 어, 잠깐만. 이걸로, 이걸로 쟤네 침대방어 한번 초기화 좀 시켜볼까? 크크크크크크. 지금까지 망했던 거 이걸로 풀어, 어? 어, 안 닿나? 헛? 아, 안 닿네? 어, 하나는 아껴둬야겠다. <laughs> 슝, 탕, 탕. 어? 저거 휴지록불 아니야? 오? 휴지록불이 왜 저기 있냐? 어, 먹으러 가고 싶다. 지금, 우와! 에메랄드 네 개. 어, 여덟 개? 다이아 여덟 개로 뭘 할 수 있지? 가검내구도. 우리 팀 잘한다. 제발 여기서 다이, 다이아몬드 말고 에메랄드 나오라고 하려고 했는데, 아, 맞다. 나 강화 좀 시켜야지. 다 강화 시킨 건가? 하, 지금 한번 럭키블럭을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. 해롱한 두꺼비. 이건 어떻게 손, 자, 여기다 토렛을, 어? 아, 이거 맞춰야 되는 거구나. 일단은 다이아 갑옷을 먼저 사두자. 자, 이렇게 한 다음에 수박씨. 우리 팀이 수박, 수박은 심어놨나? 어? 심어놨네? 우리 편 thank you. 어, 우리 편도 농사꾼이야. 다행이야. 오! 에메랄드다. 오, 잠깐만. 오, 이거 성공가? 오, 이거 광물 하나만 더 깨면 성공하겠는데요? 오! 오, 각이 보인다? 우와!
오, 잠깐만. 제발 여기서 뭐가 좀 나와야 되는데. 오, 좀비망치. 오케이. 제발 럭키블럭의 신님. 어, 이거 좋은 건가? 어, 음, 어디 보자. 초청용 칼. 미니 쉴드 먹고, 미니 쉴드 먹고, 그리고 투척용 칼 맞고요.
칠월 십칠 메라.
오, 맞는 거 모르나? 오씨, 저 친구 레블이야. 와! 그러면 저기 가둬볼까 한번? 우리 팀 쪽으로 오려는 것 같은데? 안돼, 우리 팀이 구해야 돼! 어이, 이런 실수를 우리 팀을 가둬버렸네. 우리 팀 미안해. <laughs> 날 원망하지 마. 스피릿, 스피릿 뿌리자. 자, 지금 자, 여기다가 이걸 이렇게 옮기고, 자, 지금 엄청난 계획을 세우고 있습니다. 이제 오! 오! 드디어 파라곤을 잠금 해제할 수 있게 됐는데, 아! 아, 잠깐만. 아, 아, 강화를 시켜야 되는구나. 자, 파라곤아, 내게로 오라! 와, 파라곤이다. 이야, 아름다워. 와, 미션 성공이다. 오, 이 영롱한 파라곤. 자, 이걸로 한번 잡으러 가볼까? 안녕, 난 파라곤이야. 일단은 망치로 좀 지져주. 그리고 탁, 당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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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당. 어딨어, 어딨어? 어디 갔어, 이 녀석?
아니, 여기 날짜가 써있잖아.
이거 어디 간 거야? 아까 그 녀석. 이야. 오, 이거, 이거, 자, 자, 이거 레전드 찍은 김에, 자, 여기서 썸네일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그래, 칠월 사오냐,
썸네일샷! 썸네일샷.
나오냐고.
자, 착각! 자, 썸네일샷이 찍혔습니다. 와우, 썸네일. 오, 오, 위치 변환기.
어디 보자. 누구랑 위치를 변환시킬까? 저 레벨 녀석, 저 녀석하고 레, 저 랩, 아, 뭐야.
칠월 십칠일 날
아, 위로 올라가네. 아, 진짜. 위에, 위로 올라가는 거야. 레벨 녀석, 맞아라! 맞아라! 제발, 제발, 맞아줘! 맞아라! 이런. 레벨은 일단은 파라곤이어도 위험해. 어? 이거 뭐야? 오호호호호, 머리가 나왔구만. 머리. 머리. 자, 이제 게임이 점점 끝나갈 때가 온 건가요? 오, 오, 와, 데미지 실화냐? 와, 저도 이거, 이런 거 유튜브 보면서 이렇게 파라곤을 이렇게 잡아보는 게 소원이었는데, 진짜, 진짜 내가 지금 이걸 하고 있어. 와, 대박. 이야, 대박이다. 어, 내가 졌어? 와, 결국, 아, 그럼 파라곤 사라졌나? 아, 철로 바뀌었네. 아, 아. 자, 그래도 얻었으니 미션 성공이네요. 아까 썸네일 찍어두길 잘했다. 저는 이제 즐거운 마음으로 밥을 먹으러 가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안녕히 계시오.